안녕하십니까. 푸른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세봉 목사입니다. 2023년부터 푸른나무교회 사역팀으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저는 주일 장년 성경 공부를 인도하는 일부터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모든 에이지 그룹의 성도들은 주일에 성경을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매주 오전 10시 비비 브라운 2층에 장년 성경 공부 장소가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6장 1월 14일의 본문은 긴 절이 있습니다만은 5절부터 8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미국에서 이민 목회를 할 때 종종 방문했던 랭캐스터에 있는 밀레니엄 티어터에서 뮤지컬 노아를 보았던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 밀레니엄 티어터는 4,000명을 수용하는 초대형 극장이고 또 무대 장치나 출연자들의 수준은 최상급이었습니다. 관객들이 산막을 맞이하게 될 때 닫혔던 커튼이 열리면서 우리는 마치 방주에 앉아있는 것 같이 느끼게 하는 그런 순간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장치되어진 모든 무대 장치를 이제 바라보는 순간 맹수를 제외한 거의 모든 동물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오는 퍼포먼스는 압권이었습니다. 뮤지컬 노아의 클라이맥스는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무르고 물이 줄어들어 방주에서 노아가 나올 때 노아 대신 열린 문에서 예수님이 나오시면서 구원 초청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던 만족과 기쁨은 이곳에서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고 계시는 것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7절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시고 특별히 사람을 지으시기 전에 그들을 위해 에덴을 준비하셨고 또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셨던 그 하나님은 이제 타락하여 에덴을 쫓겨난 인간들의 삶의 현장을 보시면서 근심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아름답게 창조했던 인간들을 쓸어버릴 결심을 하셔야만 했던 하나님의 고뇌를 볼 수 있습니다. 낙원에서 쫓겨나 세상에서 타락의 길을 걷고 있는 인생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바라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실까 하는 생각이 궁금해졌습니다. 8절에 보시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호와께라는 말을 직역하면 여호와의 눈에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노아가 여호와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점이 있었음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9절에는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었다고 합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처음 등장한 곳이 이곳입니다. 노아가 의인이었음을 에스겔 14장 14절, 히브리서 11장 7절, 그리고 베드로후서 2장 5절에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노아가 의롭게 여김을 받으신 것은 그의 의로운 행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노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 그것을 하나님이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의인으로 여김을 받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노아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완전한 자란 모든 행위가 완전하거나 죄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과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자가 되기 위해 성실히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blameless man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난할 여지가 없는, 나무랄 데가 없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못해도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인으로 살려고 노력을 할 수는 있지 않을까요?
세 번째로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합니다. 노아의 증조부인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였습니다. 에녹이 므두셀라를 65세에 낳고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에녹의 동행은 므두셀라의 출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노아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전하셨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에녹이고 므두셀라가 바로 그 메시지를 전해들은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제 노아도 에녹의 그 믿음과 전해주는 말씀을 통해 방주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므두셀라가 969년 세상을 떠날 때 노아의 홍수가 시작되고 노아 600년에 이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므두셀라의 출생과 홍수 심판 예언이 무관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언젠가 이 부분을 더 자세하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과 동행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첫째, 이 시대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리며 의롭고 완전한 신자로 살아가기를 우리 함께 소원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성공적으로 살아내는 2023년이 되도록 애쓰시는 우리 푸른 나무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